저 오늘부로 원장직 사퇴?
아,
합니다.
엄마!
왜? 엄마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엄마, 나 파마해줘.
뭐? 파마를 왜 갑자기? 뽀글뽀글 뽀글뽀글 이거?
아니, 옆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거.
다린아, 엄마가 머리도 이렇게 잘라주고 누나 염색도 했지만 파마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응? 응. 응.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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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무슨 파마? 파마 할 줄 모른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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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오늘은 재현 영상을 먼저 보시고 오셨는데요. 다린이가요, 글쎄 다린이의 변신 모습을 보고 자기도 변신을 하고 싶다고 파마를 해달래요. 글쎄 진짜 어릴 때부터 미용실만 가면 파마 시켜보면 어떻겠냐고 훨씬 잘 어울릴 거라는 추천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안 시켰어요. 근데 <laughs> 지금 하고 싶다고 하도 쫄라서 이걸 샀습니다.
뭔가요?
이게 뭐야?
이거
응.
뭐예요 이게?
셀프 파마 도구인데, 아, 나 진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이거 집에서 하는 거거든요.
돌돌 마른 거군요.
네, 나 할 수 있을까?
다린 씨는 파마한 다린이를 어떻게 예상하세요?
이걸 뽀글뽀글 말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요?
응.
토깽 씨.
자, 그래서 또 제가 준비했죠.
예.
이게
시뮬레이션. 아, 그거 발음 안 돼요. 시뮬레이션.
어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린이가 이제 펌을 하게 되면 어떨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먼저 다린이 사진을 이렇게 찍어야 돼요. 가만히 있어요. 웃어도 돼.
보자.
자, 첫 번째 스타일.
할아버지 같아요.
<laughs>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다음 거. 자, 잠깐만요. 어때? 자연스럽지? 괜찮지 않아요?
이거 저 같은데요?
아, 그러네요?
잠깐만요. 저 같은데요?
이거 도인이 앞머리 다 내렸을 때 같은데요?
예, 저 같은데요? 예.
<laughs> 다린 어때?
아, 좀 그래.
너 아빠한테 왜 그래? 너 아빠 싫어?
아니!
어? 한 두 가지 정도만 더 보여주고 우리 고객님께서 원하는 스타일로 해드리죠.
네, 그럴까 봐요.
예.
아!
자,
아빠다.
이것도 아빠인가? 다린아 어때?
아빠가 그냥.
이것도 전데요? 이것도 전데요?
아, 됐고 몰라! 우리 그냥 합시다.
자,
근데 다린아 중요한 게 있어. 아주 중요한 사실. 이거 본대로 나올지 안 나올지 엄마 장담은 못해. 여러분, 오늘 또 토깽 미용실 오픈합니다.
막중한 임무를 또 지셨네요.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마를 하면 머리가 짧아지기 때문에 머리카락 기장은 안 줄이고 여기 밑에만 다듬도록 할게요.
예. 아, 저희 딸내미도 그때 잘해주셨는데 아들내미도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요. 제가 좀 이 바닥에서 오래는 되지 않았지만 입소문 타고 손님들이 오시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 어떻게 유명한 사람 또 누구 자르셨나요? 유명한 사람 뭐 자르신 분 있을 거 아니에요? 나다린 빼고.
토깽이네 나린이.
아, 나다린 빼고요. 나다린 빼고.
자, 갑시다.
자, 나다린 빼고 또 누구 아니, 잠깐만!
자, 갑시다, 갑시다.
이야, 벌써 파마 세팅을 마치셨는데요?
네, 우리 손님 머리 감으셨고요.
예.
커트도 하셨습니다.
한번 볼까요? 너무 깔끔해졌어요.
여기 이게 뭔지 아시나요?
예. 이게 뭐예요?
퀴즈.
엄마 머릿결 좋아지는 거.
맞아. 우리 다린이의 머릿결을 네, 먼저 발라야 돼요.
그걸 바르고선 하나요? 파마를?
소중하니까.
아, 그런 거예요?
살짝 젖은 머리에 해야 파마가 잘 된대요. 자, 두 번째는요.
내 머리
이건 뭔가요?
이게 펌제일 거예요.
볼륨 있는 거.
이거 좀 열어줄래요, 다린아?
아, 이 또 보조분 나오셨네요.
우리 미용 보조 줬어요. 요즘에 장사가 잘 돼서. 아, 이렇게 그냥 바르래요.
아, 맞아요. 이렇게 쭉쭉, 이렇게 쭉쭉, 쭉쭉 하고선 돌돌돌돌 말고선 고무줄을 끼더라고요.
네?
미용 보조님, 잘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가 되게 중요하대요. 위에.
예.
이렇게 해서 세 개로 3등분을 해서 전문가분들은 그냥 한 번에 다 발라놓고 하는데 저는 혹시 못 발랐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아, 3등분을.
맞아?
네?
네? 아닌 것 같은데.
아니라고요?
아닌 것 같은데. 네?
아닌가? 맞나, 아닌가?
이렇게. 지금이야! 가만히! 아, 저 떠는 거 보여요?
떨어.
나 왜 떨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됐다.
오, 됐다, 됐다. 오, 오.
드디어 한 개 됐다. 아, 힘들어.
<laughs> 다린이 멍 때리는 거 봐. 다린아, 파마 처음 해보는데 어때?
응, 응, 응.
힘들어 죽겠지?
졸린가 봐.
어? 지금 한 14개 했는데 한 몇 개나 더 해야지 완성이 되나요?
한 5개? 저 원장 안 하면 안 돼요, 이제?
5개 정도요? 아니, 솔직히 이거 하고 다음에는 안 하실 거잖아요.
아, 나 안 할래.
예. <laughs> 아, 이게 많은 그 과정이 필요한가 봐요.
저 오늘부로 원장직 사퇴?
아, 이게 마지막 손님이신가요?
합니다. 아, 몰라, 나 힘들어. 아, 파마만 안 할래, 파마.
그래요?
아니, 머리가 짧아서 그런 것 같은데? 오빠 해볼까? 오빠 머리 길어서 딱 좋구만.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해볼까?
아니요, 됐어요. 아, 이거 그만하신다면서요.
저희 미용실은 서비스로 라면도 줍니다, 라면.
예. 아, 그래요?
네, 라면.
오. 오. 한번 드셔보세요. 손님은 왕이니까.
공짜예요.
예.
서비스예요. 파마 머리 말고 라면 먹네. 어때?
뜨거우면서 맛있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 예쁜 보조 좀 고생하셨어요. 오늘 옆에서 계속 서가지고 1시간 넘게 했죠 우리. 와, 고생했어 우리 조수. 보조, 조수가 아니고 보조.
그나저나 원장님한테도 참 감사드립니다.
왜요?
아, 이렇게 그 파마하는 게, 빠마 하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는데 전국 미용하시는 분들도 참 고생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용하시는 분 원장님 중에 또 이분 한 분 또 빠질 수가 없죠.
네. 아, 저 초원장입니다. 초원장.
예. 아우, 아무튼 고생 많이 하십니다.
힘들어서 먹을게요.
예. 아우, 원장님도 많이 드세요.
네.
예, 많이 드세요.
아, 예, 예.
예.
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우, 차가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요?
8시에 중화해야 되는데 라면 먹다가
아, 우리 손님 서비스 너무 잘해주려다 보니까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
어떡하지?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호 부세요, 호.
오, 됐다, 됐다. 꽉 눌러요. 비닐 안 움직이게. 됐어, 됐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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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빠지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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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빨리.
이거. 아, 여기도 빠지고 난리도 아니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자, 중화제 들어갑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겁니까?
저도 몰라요.
아, 몰라요?
뭐 중화를 시킨대요.
아, 그래서 중화제군요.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어요, 이름부터.
자, 우리 손님 혼자 거실 <laughs> 움직이면 안 돼요.
안 돼.
이거 얼굴에 묻으면 안 돼서 이렇게 해줬고요. 이제 당신은 10분 후면 머리만 감으면 됩니다. 10분만 기다려주세요.
여기서 계속?
네, 10분. 자, 그냥. 자. 아, 지금 힘들어 죽겠어요.
자,
우리 고객님이 철통 보안을 원하셔가지고 지금 절대 공개하지 말래요.
잘 됐나봐요. 자, 하나, 둘, 셋!
공개해요?
둘, 셋! 오! 빙그르 돌아보세요. 천천히요, 천천히.
어린 다린이처럼 어린 애들은 파마가 잘 안 나온대요.
예. 예, 예.
근데 진짜 완전 이렇게 잘 나온 건 아닌데 제가 드라이기로 살짝 만져줬더니 이게 볼륨이 다르네.
예. 예.
얘가 좀 직모라서 딱 붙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볼륨이 살아나니까 풍성해졌어.
조금 풍성해졌어요, 풍성해.
어때, 어때? 너 개인적으로 어때요?
좋아!
너무 좋아? 거울 보면서 뭐랬는지 알아요?
뭐라고요?
이상하네. 나 말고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막 이러는 거야.
그래요?
그래서 아이돌? 그러니까 그런가?
서린씨!
토깽이네.
자, 저 다시 힘이 생겼어요.
예. 뭐가요?
다음에 머리가 오늘은 너무 짧았고 좀 더 길었을 때 영상은 찍지 않고 그냥 계속 해줄게요, 제가.
예. 예. 그래요.
네.
아무튼 뭐,
고객님이 마음에 드셨다니. 아! 아버님!
예.
어떠세요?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저희 아들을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원장님 덕분이에요.
네.
원장님 덕분이에요. 예. 고생해 주신 우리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사랑해요.